어른 같이 성숙한 신앙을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어제에 이어서 묵상해 보겠습니다. 야고보는 인내의 결과는 신앙적으로 부족한 것이 없이 성숙하고 완전하게 자라게 되는 것이라고 4절 후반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성숙하다는 뜻은 알겠는데 완전하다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처럼 완전한 것을 말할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완전하다고 하는 고대 그리스어 성경 원문의 단어는 성년의, 어른의, 완전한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단어가 많은 뜻을 가지고 있어도 그 단어가 사용될 때는 오직 하나의 뜻으로만 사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원문을 해석할 때도 여러 뜻을 가진 단어이더라도 반드시 하나의 뜻만 골라 해석에 사용해야 합니다. 아무튼 우리 본문에서 완전하다고 번역된 이 단어는 여러 뜻 중에서도 어른의 라는 뜻을 적용하는 것이 문맥에 맞는 적용일 듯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개역 개정판에는 온전함, 새번역에는 완전함으로 번역된 뜻을 다르기보다는 어른과 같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뜻이 명확해진다는 생각이 듭니다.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이 어른처럼 성숙한 사람이 되도록으로 번역하는 것이 훨씬 더 매끄럽습니다. 왜냐하면 시험과 고난을 견디고 인내하는 것은 신앙적으로 성숙한 자들의 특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가진 자들이 낙심하고 좌절할 뿐이지 어른의 신앙, 성숙한 신앙을 가진 자들은 시련을 당할 때 말없이 스스로 인내하고 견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련과 고통 속에서 인내하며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며 일이 잘 마무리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은 결국 신앙에 있어서 어린아이의 모습을 버리고 어른처럼 성숙하게 되는 길이라는 것을 야고보는 말하고 싶어 합니다. 어른이 된다는 것은 세상의 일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철부지 어린아이의 모습을 버리고 주변의 모든 일을 객관적이고 합리적으로 판단할 뿐만 아니라 자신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성숙한 능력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적으로 어린아이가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 있는 것처럼 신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잠시 생각해 보면 이러한 원리는 신앙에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참고 극복할 때 그만큼 성숙하게 되고 지혜와 지식에 자라가게 되는 것은 세상의 모든 경우에도 동일하게 해당하는 진리입니다.
성경에 등장한다고 해서 신앙적인 진리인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사업을 하든 공부를 하든 연애를 하든 전쟁을 치르든 여행을 하든 어떤 경우에 있어서도 참고 견디면 좋은 결과를 볼 수 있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런데 세상적인 일에 있어서는 마냥 기다린다고만 해서 그 일이 다 긍정적인 결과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예상했던 일이 잘못될 수도 있고 생각지도 않았던 일이 생기면서 일이 꼬이기도 하고 예상 외의 변수가 생겨 전혀 다른 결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일은 마냥 기대하고 기다린다고 좋은 결과를 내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모든 변수를 다 고려하여 계획한다 해도 그대로 일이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일과는 달리 믿음의 영역에 있어서는 결코 실패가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때가 되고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뜻과는 무관하게 하나님께서 의도하시고 계획하신 바대로 일을 이끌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단지 성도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기다리고 바라보면 됩니다. 그러니 믿음에 있어서 실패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일이 흘러가지 않을 수는 있어도 그것이 하나님의 의도하시지 않는 방향대로 나아갈 수는 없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눈을 가지고 모든 상황을 보고 있다면 항상 믿음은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아는 어느 선교사님의 이야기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 선교사님은 선교사가 쉽게 들어갈 수 없는 지역에 들어가기 위해서 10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준비하며 그 나라로 들어가려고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상황이 변하여 어렵게 그 나라에 입국하였는데 고작 6개월이 지나서 선교사의 신분이 탄로나 추방되었습니다. 선교사님은 오랜 기간 동안 준비한 것에 비해 그곳에 머무른 짧았던 6개월의 시간으로 인해 몹시 절망하고 실망했습니다. 억누르기 힘든 절망을 경험하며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한국에 돌아와서 몸이 불편하여 검사를 받게 되었는데 예상치도 않게 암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다행스럽게도 암이 초기여서 1년 동안 그 암을 치료하고 그 지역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선교사님께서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과 지혜로우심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치밀하고 정확하시다고 고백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참고 인내하고 기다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그 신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분이시며 자녀된 우리를 절대 그냥 두시지 않고 친히 인도해 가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너무 작은 시련과 시험에도 넘어지고 쓰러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시련의 기간이 좀 길다고 해서 불평하고 좌절하지는 않습니까? 항상 좋은 것으로 그 자녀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고 한치의 오차도 없이 모든 일들을 계획하고 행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신앙적으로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고 성숙한 어른의 믿음을 소유할 수 있게 되기를 전심으로 응원합니다.